농촌 생활에 익숙한 내가 아파트에 살면서 모든 식재료를 사 먹어야 하는 게 늘 아쉬움이었는데요. 아파트 뒤뜰에 작은 텃밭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이 되었습니다. 올해 89세 되신 어머님이 더 원했던 부분도 있고 해서 텃밭을 만드는 건데요. 돌멩이를 꽤 많이 주워 넣는데도 자꾸만 나옵니다.
있어도 뭐 외갓집 갔다 올 거야, 들어갈 거야 하지 마.
장비가 들어올 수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삽으로 땅을 다 뒤집고 고랑을 직접 다 만들어야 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총연장 약 30m의 밭고랑은 만든 것 같습니다. 첫 재배작물로 감자를 선택을 했는데요. 키우는 데 손이 덜 가고 식재료로 활용하기에 좋아서 심어봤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일하는 곳에 지어놓은 바베큐 룸인데요. 일반 흙바닥이다 보니까 먼지가 자주 생기고 지저분해져서 고운 흙을 깔아버리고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새로운 흙을 깔기 전의 모습인데 조금 지저분해 보이죠? 사무실에서 멀지 않은 야산에 마사토 흙이 있어서 한차 실어왔습니다. 약 5평 정도 되는 공간에 흙을 뿌려주고 평탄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굵은 돌이 있어도 망치로 가볍게 두드려주면 고운 흙이 될 정도로 적당히 풍화된 아주 좋은 마사토입니다. 제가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요. 눈비가 내려서 못하는 날이 많았었는데 앞으로는 기상이 좋지 않을 때 이 공간에서 좋아하는 노래를 들어가며 맨발 걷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점심으로 김치찌개를 만들었는데요. 다른 반찬 필요 없이 밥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이건 바베큐 할 때 막걸리를 따라 먹는 방식인데요. 오락적인 요소가 있어서 다들 재밌어 합니다.
자, 오후에는 함께 일하는 동료가 나들이를 온다고 해서 삼겹살을 구워볼 준비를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고기를 굽는 건 여러분들도 처음 보시죠?
고기를 좀 닦아내.
자, 잘 달궈진 불판을 비계 덩어리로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아, 살아줘요, 그게.
본격적으로 굽기를 시작합니다.
살아있고 다음 연도에 또.
특이한 방식으로 고기를 굽는 모습이 재밌어 보이죠? 통나무 화로라고 해서 이 모든 걸 제가 다 직접 만든 겁니다. 모든 게 어설픈 제 삶의 이야기지만 그 속에서도 나름의 소소한 즐거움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아는 사람들이 같진 않은데.
모두들 봄맞이 잘 하시고요. 늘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